안녕하세요. 대사입니다. 첫 동영상 녹화인데, 일단 시험 삼아 올리는 거니까, 마음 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G20, G20, 정상회의가 얼마 남지 않았고, 미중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오늘 이제 막 2019년 6월 26일 자정을 지나서 26일로 접어든 상황인데요. 이 시점에서 달러원 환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점은 트럼프가 꽃놀이패를 쥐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는 현재까지 미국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 사실상 방송 TV쇼를 진행하듯이 기승전결을 만들어왔고, 북미 정상회담, 하노이에서 있었던 2차 북미 정상회담, 이것은 이제 이제 뭔가 이 갈등을 고조시키는 그런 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전으로 넘어갈 시점이죠. 결이 있습니다. 이 트럼프 1차 임기 재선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1년 6개월 정도 또 안 남았죠. 2차, 그러니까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선거운동에 돌입했다고 여겨집니다. 첫 번째는 공화당 경선에서 승리를 해야 될 거고 아마 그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본 게임인 민주당과의 혈투가 남아있을 텐데요. 그게 기승전결의 결에 해당된다고 한다면 지금은 뭔가 이 갈등이 고조된 상황에서 뭔가 전환점을 트럼프 입장에서는 만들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미중 무역 분쟁이 있고 북미 비핵화 협상이 있죠. 이 두 가지가 지금 둘 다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고 있는데 여기 이 두 가지가 이 기승전, 전에 해당이 되고 또 클라이막스를 만들어내기에 매우 좋은 소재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두 개 다 해결을 해야, 왜냐하면 일단 북한 문제를 말씀드리면 미국 본토를 실제로 타격할 수 있는 실전적인 유일한 위협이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안보 문제가 되는 것이고, 중국 문제는 세계 경제의 성장세가 꺾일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최근 5월 이후로 중국이 자신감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희토류를 무기화할 수 있다거나 여러 가지 중국 입장에서도 아이디어를 내는, 예를 들면은 페덱스에 대해서 페덱스가 배송을 잘못하고 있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한다거나 이렇게 중국 내부의 결속을 다지면서 미국의 무역 분쟁에 대해서 반격하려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죠. 자, 이 두 문제는 그래서 현재까지는 해결의 실마리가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자, 트럼프가 어떤 사람인가? 트럼프는 의외로 상식적인 사람입니다. 최근에 기사에서 보면 이란에서 미국 드론이 격추됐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보복으로 군사적 공격을 하려고 했지만 트럼프가 막판에 막았다. 왜 막았느냐? 이란 사람 150명 정도가 사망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그런 피해를 입힐 것으로 보이는데 드론보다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안 한다, 공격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죠. 그리고 이제 오늘, 아, 어제죠. 어제 아침에는 이제 이란 최고 지도층에 대해서 제재를, 개인에 대해서 제재를 가한다라고 했는데, 이런 거, 사람 목숨이 당연한 거죠. 이런 건 되게 상식적으로 보이고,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저는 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70이 넘은 노인인데, 되게 대견해가지고, 사람 목숨이 중요하지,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자, 현재 북중 정상회담이 종료된 상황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얘네 둘을 떼서 각자 각계격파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통치 원리겠죠. Divide and rule이라고 하는 유명한 오래된 그런 통치 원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북한 핵을 없애면서, 자, 북한의 독특한 위치가 있죠. 만약 북한이 친미 국가가 되면 중국에 바로 큰 위협이 될 겁니다. 그래서 북한의 비핵화 협상을 진전시키면서 중국에 대항해서 북한을 친미 국가, 미국의 투자가 들어가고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로 만약에 변모를 시킨다면 중국의 위협이 될 테니까, 그래서 사실은 둘이 만난 거죠. 트럼프와, 아니, 죄송합니다. 시진핑과 김정은이 만난 거죠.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는 북한 너네도 이제 북한에 대해서 북한에 협조할 거냐, 이런 북한에 대한 태도를 카드로 해서 중국한테, 자, 중국 너네가 북한을 만났는데 내가 북한을 좀 더 어렵게 하거나 아니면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경제 협력을 하는 거에 대해서 너도 곤란하게 할 수 있다. 자, 그럼 니네가 둘이 잘, 북한과 중국 너희 둘이 잘 지내려면 미중 무역 협상에서 뭔가 양보를 하라. 이렇게 실리를 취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중국이랑 시진핑이 워낙 중국에서 워낙 반발을 5월 이후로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약간 뭐 중립적인, 미국도 유리하지 않고 중국도 유리하지 않은 그런 대등한 합의를 이끌어내면서 그 대신에 북한 문제에서 약간 빠져라. 이렇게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그거를 트럼프가 가져가겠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북한에 대해서 약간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해서 미국이 실리를 취하면서 중국이 북한과 가깝게 지내는 걸 허용하거나, 아니면 미중 무역 협상을 대등하게 했다면 북한 문제에서 중국이 빠져라. 이거는 온전히 트럼프 내 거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어느 쪽이든 괜찮아요. 괜찮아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괜찮아요. 이제 선거운동을 하면서 내가 이 가장 큰 위협, 미국이 가장 큰 위협인 북한과 군사적인 위협이죠. 중국, 경제적인 위협인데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다. 이렇게 해서 미국 대선에서 뭔가 이거를 그 자신의 장점, 자신이 지도자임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소재로 삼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 G20 굉장히 중요하고 트럼프로서는 어떤 이 실타래처럼 꼬여있는 두 문제의 해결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시간이 이게 어쨌든 해결이 둘 다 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니까 일단 실마리를 잡아서 끌어내면서 이게 굴러가게 만들고 본인은 선거운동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앞으로가 진행이 된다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게 선거 캐치프레이즈, 처음 첫 대선 2016년에 있었던 거기에 있었는데, 이제는 미국이 계속 위대하게, 미국이 위대하다. 왜냐, 중국, 북한 이런 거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트럼프 입장은 됐고, 북한과 중국 입장에서 어떠냐, 이 정도는 저도 예상하는데 사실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트럼프한테 선거운동이 있으니까 시간이 없다 하고 약점을 잡았다. 그래서 뭐 트럼프를 좀 양쪽에서 중국, 북한 각각 좀 흔들려고 한다면, 너네 하노이 봤냐?
아무것도 안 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를 트럼프가 이미 보여줬죠. 이래서 기승전결의 승이 하노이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이었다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되는 것도 사실은 이 시진핑이나 김정은이나 뭔가 이 최고 지도자이고 사실 뭐 이제 종신 지도자, 종신 국가 수반을 노리는 사람들 입장에서 되게 그 가오가 빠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트럼프를 흔들어서 뭔가 다 안 망치게 되는 게 사실은 트럼프는 그냥 안 하면 돼요. 처음부터 뭐 그냥 어떻게 어쩌다 보니 글쎄요, 플랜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절박함에 있어서는 트럼프가 약간 일단 뭐 언행을 봤을 때는 덜해 보이기 때문에 북한과 중국도 굳이 트럼프의 약점을 쥐고 흔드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참 놀라운 전개죠. 자, 이렇기 때문에 요번 주말 G20 회의 그리고 트럼프의 다음 주 방한에서 미중 무역 분쟁과 북한 비핵화 협상의 실마리를 둘 다 확보를 하고 이렇게 진행되는 좀 대단한 기대되는 그런 주말을 보내게 될 것 같다고 예측을 합니다. 결국 트럼프는 3차 북미 회담은 김정은한테 미안한 것도 있으니까 평양에 가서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올해 초 하노이 때부터의 일관된 주장이고요. <clears throat> 달러원 환율은 이 얘기를 마지막으로 드려야 되는데, 달러원 환율은 이제 그 미중 무역 협상이 해결이 되고 또 북한 비핵화 협상이 굉장한 진전을 보인다면 내려갈 일만 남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근에 1195원, 1200원에 못 가게 외환당국이 막은 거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면서 고점이 막혔기 때문에 내려갈 일만 남았다. 1130원 정도까지는 그냥 갈 수도 있다 라는 예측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